품격 있는 아재, 아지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빨간아재입니다. 오늘은 자유한국당이 발표한 대변인 논평 전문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민주당 이해찬 대표의 장애인 비하 발언을 비판하는 논평입니다. 끝까지 들어보시고 여러분이 한번 판단을 해보시죠. 자유한국당의 비판 대상이 된 이해찬 대표의 발언은 이렇습니다. 어제 민주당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씀에 출연을 해서 사회자가 인재 영입 과정에서 기억나는 일화가 있느냐 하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이해찬 대표가 인재 영입 1호로 영입을 했던 최혜영 교수를 언급을 하면서, 최혜영 교수는 척수장애인이죠. 최혜영 교수 영입 과정을 언급을 하면서 이 선천적 장애인의 경우에는 후천적 장애인보다 상대적으로 의지가 약하다더라 이렇게 언급을 한 게 이제 문제가 된 겁니다. 아시는 것처럼 최혜영 교수는 2003년에 교통사고로 척수장애인이 된 후천적 장애인입니다. 그러면서도 척수장애인으로서 국내 최초로 재활학 박사학위를 받은 점이 좀 눈에 띄었죠. 이 후천적 장애인인 최혜영 교수가 의지가 대단하더라라는 걸 강조하는 과정에서 이해찬 대표가 이렇게 상대적인 표현을 쓰면서 물의를 일으킨 겁니다. 실수한 거 맞습니다. 잘못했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에서는 이 영상을 삭제를 했고요. 이해찬 대표는 본인 명의로 직접 입장문을 냈습니다. 저는 민주당 유튜브 채널 씀 방송에서 선천적인 장애인은 후천적 장애인보다 의지가 약한 경향이 있다는 심리학자의 말을 인용한 바 있습니다. 이런 인용 자체가 많은 장애인분들께 상처가 될 수 있는 부적절한 말이었습니다. 장애인 여러분께 송구하게 생각하며 차후 인용이라 할지라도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라는 입장문, 사과문을 냈습니다. 자, 어쨌든 이해찬 대표가 사과를 했어도 자유한국당에서는 논평을 냈습니다. 그런데 이 논평을 내고 2시간 만에 일부 문장을 삭제하고 논평을 수정을 했습니다. 지금은 삭제한 문장까지 포함을 해서 최초 논평 전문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습관성 장애인 비하 이해찬 대표 사과로 끝날 일이 아니다. 사퇴하고 정계를 떠나라. 이 정도면 삐뚤어지다 못해 부러진 인식이다. 뼛속까지 장애인 비하가 몸에 배인 것이다. 민주당 이해찬 대표가 자당의 유튜브 채널에 출연해 인재영입 1호인 최혜영 교수를 언급하며 선천적 장애인은 의지가 좀 약하다고 하더라 라며 장애인 비하 발언을 거침없이 쏟아냈다. 또 그런데 사고가 나서 장애인이 된 분들은 원래 자기가 정상적으로 살던 거에 대한 꿈이 있잖아 라며 장애인을 비정상이라는 뉘앙스의 표현도 이어갔다. 이 대표의 장애인 비하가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지난 2018년에도 정치권의 정상인가 싶을 정도로 정신장애인이 많다고 발언하며 정신장애인들을 비하한 바 있다. 아무리 인재 영입을 한 듯 무슨 소용인가, 당대표가 이런 인식을 가지고 있는데 말이다. 논란이 일자 민주당은 해당 영상을 삭제하고 이 대표는 사과문을 발표했다. 하지만 입장문 사과로 끝날 일이 아니고 영상 삭제로 끝날 일이 아니다.
대한민국의 장애인들에게 공개적으로 석고대죄함은 물론 대표직을 내려놓는 것으로 책임지기를 촉구한다. 그리고 이 대표에게 분명히 말씀드린다. 몸이 불편한 사람이 장애인이 아니다. 삐뚤어진 마음과 그릇된 생각을 가진 사람이야말로 장애인이다. 2020년 1월 15일 자유한국당 대변인 박용찬이라는 논평입니다. 삭제된 부분 없이 전문을 지금 제가 소개를 해드린 거고요. 이 문장대로라면 자유한국당에게 장애인은 삐뚤어진 마음과 그릇된 생각을 가진 사람인 겁니까? 이쯤 되면 장애인 비하가 아니고 장애인 혐오죠. 더더군다나 이 대변인은 앵커 출신입니다. 이해찬 대표의 발언은 실수한 거 맞습니다. 그래서 사과를 했고요. 근데 자유한국당은 한 2시간여 만에 이 마지막 문장을 은근슬쩍 삭제하고 그러고 말았습니다. 민주당에는 입장문 사과로 끝날 일이 아니고 영상 삭제로 끝날 일이 아니라고 했지요. 근데 자유한국당은 이 논평 문장 편집만 하고 졸지에 삐뚤어진 마음 그리고 그릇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돼버린 이분들에게 사과조차 안 합니까?